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기린의 건설분쟁 전문 변호사 최은영입니다. 아, 오늘은 발주자분들께서 공사를 도급하신 다음에 이 공사업체에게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했을 때 돈을 언제 어떻게 주셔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발주자분들께서 공사 도급 계약을 체결하실 때 보통은 대금 지급에 관련하여서 선급금 주시고, 그 다음에 일 차, 이 차, 삼 차 뭐 이런 기성대금 주시고, 마지막으로 공사가 완성된 다음에 잔금을 주시기로 보통 약정을 하시죠. 이렇게 약속을 딱 한 다음에 공사업체가 아무런 문제 없이 공사 기간 내에 공사를 완벽하게 잘 해줬다. 그러면 우리는 그냥 약속한 날짜대로 대금을 지급하시면 돼요. 그래서 선급금, 뭐 기성대금, 잔금까지. 그래서 준공일로부터 뭐 일주일 내에 잔금 지급한다 이렇게 약속하셨으면은 약속대로 네, 그대로 이행하시면 되고, 그 날짜를 어기면 발주자분들이 계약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게 되기 때문에 또 계약 해지 사유가 될 수도 있고 손해배상 책임을 상대방이 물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유념하셔서 계약서상 약속한 대로 돈은 반드시 지급을 하셔야 된다. 네, 이 말씀 한 가지 네, 마음속에 담아주시고요. 근데 우리는 이제 어려운 고민스러운 상황에 처해질 때가 많죠. 왜냐하면 이 건설업체가 어, 공사를 <laughs> 제대로 안 해요. 그리고 이제 선급금을 주려고 했는데 선급금 반환에 관한 보증증권을 가져다 주지를 않고, 그다음에 또 계약이행 보증증권도 마찬가지고, 더 큰 문제는 공사가 완료된 다음에 하자가 너무 많아요. 하자가 너무 많아서 막 건물이 물이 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지금 시공 잘못된 부분들이 있는데, 이러한 하자 보수에 관한 보증증권을 건설업체가 가져다 주지를 않는다. 또한 하자 보증금도 우리한테 지급한 사실이 없다. 그런데도 우리가 무조건 계약서에 얽매여서 돈을 다 줘야 되냐? 이게 너무나 어려운 문제잖아요. 오늘 건설 전문 변호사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상대방 건설사가 계약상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아서 이 발주자가 건설사로부터 손해배상금 혹은 뭐 지체상금을 받을 게 생겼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돈을 다 주기는 어렵죠. 그렇다면은 잔금을 건설사에게 주고, 그 다음에 아, 나 손해배상금 다시 줘라. 그래서 다시 손해배상을 또 받아오는 이런 절차가 어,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것은 굉장히 번거로운 절차가 되기 때문에 우리 발주자는 아주 유용한 권리가 있어요. 바로 상계권.
네. <laughs> 법률적으로 상계라는 것이 가능하거든요. 상계 뭐냐면 내가 너한테 줄 돈이 어, 오천만 원 있잖아. 근데 네가 나한테 손해배상으로 다시 줘야 될 돈이 삼천만 원 있어. 그러면 이거를 삼천만 원 같은 범위 내에서는 상계하고 내가 너를 남은 금액 이천만 원만 줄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권리가 바로 상계권이거든요. 네, 발주자분들께서 이 잔금을 지급할 시기가 도래했다. 혹은 네, 중간에 기성대금을 지급할 시기가 도래했다 라고 했을 때 우리가 돈을 줘야 될 이 의무와 어, 우리가 오히려 돈을 받아야 될 게 있는데 이거 줘야 되나? 이렇게 받을 권리가 서로 이제 충돌해가지고 고민이 되셔서 이제 건설 전문 변호사에게 <laughs> 자문을 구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럴 때 상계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즉, 건설이 공사가 완료돼서 우리가 잔금 일억 원을 지급할 의무가 발생했어요. 어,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하자가 너무 많아요. 하자가 너무 많아서 하자 보수를 요청을 했는데 하자 보수를 해주지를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직접 하자를 보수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직접 하자를 보수하는데 어, 견적을 내보니까 일억 이천만 원이 네, 견적이 나왔어요. 오히려 보수하는데 드는 비용이 우리가 건설사에게 줘야 될 잔금보다 더 큰 거죠. 그럼 이렇다면은 이 잔금에 대한 지급을 합법적으로 거절할 수가 있어요. 내가 지금 너한테 하자 보수에 가름하는 손해배상금으로 받을 돈이 잔금보다 더 커. 그래서 이거는 아 지금 못 줘. 내가 상계할 거야. 이렇게 해서 거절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 그런데 어, 또 유념하셔야 될 것이 하자 보수에 가름하는 이 손해배상금이, 즉 하자를 보수하는 데 드는 비용이 잔금보다 작아요. 하자 보수 비용이 한 천만 원 정도 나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급해야 될 잔금은 일억 원 정도가 남았다면은 우리가 상계를 주장해서 어, 대금의 지급을 거절할 수 있는 권한은 천만 원에 한정돼요. 당연하겠죠. 우리가 하자 보수에 드는 비용으로서 상대방한테 받을 돈만큼만 이 잔금에서 공제할 수가 있고 나머지 금액은 전부 지급 의무가 이미 발생한 거죠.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 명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우리가 상계할 수 있는 금액의 한도로 해서 어, 지급을 거절하시고 나머지 금액은 지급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이고요. 아, 요즘은 하자 보수 보증증권이라는 거를 건설사에서 발급해서 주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근데 이 하자 보수 보증증권을 건설사가 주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하자 보수 보증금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건설 도급 계약서에 하자 보수 보증금률 해가지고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런 게 기재돼 있다면 그만큼 이 보증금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서 향후에 네가 하자를 보수해주기로 한 기간 동안 하자가 생기면 이 돈으로 우리가 쓸 거야 라고 주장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보증증권을 받으셨다면은 뭐 하자가 발생했을 때 우리가 보험사에다가 보험금을 청구해서 하자 보수에 드린 비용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하자 보수 보증증권을 건설사가 주지 않는다면 이 보증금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또 이 보증금만큼을 잔금, 지급해야 되는 잔금에서 공제하고 지급하실 수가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체상금. 어, 건설공사 이제 표준도급 계약서 이런 걸 작성하시면 이제 지체상금률이라고 해서 공사가 지연됐을 때 하루에 몇 퍼센트, 뭐 천분의 일 내지는 천분의 삼 이렇게 해가지고 지체상금을 우리가 받기로 이렇게 규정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공사가 뭐 일 개월, 이 개월 내지는 뭐 육 개월 이렇게 해서 지연이 됐다. 그래서 준공이 늦어져서 어, 이 발주자가 손해를 입게 되죠. 그래서 손해를 많이 입게 돼서 아, 이 계약서에 나와 있는 지체상금률에 따라서 이 지체상금을 계산해 봤더니 어? 지체상금이 벌써 오천만 원이 나왔어요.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급해야 될 잔금 일억 원에서 지체상금 오천만 원을 공제하고 지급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뭐 인테리어 공사도 마찬가지고 신축 공사, 리모델링 공사 이런 거 다 마찬가지로 아, 변호사님 공사가 많이 지연돼서 지체상금 발생했는데 잔금 다 줘야 되나요? 이런 질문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지체상금 발생했다면 이거를 공제하고 나머지만 지급하셔도 되겠다. 그리고 하자보수 보증금 혹은 뭐 하자 보수에 드는 비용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제하고 지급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오늘 설명드렸습니다. 아, 여러분 아, 오늘 어, 명쾌한 답이 되셨나요? <laughs> 네, 오늘도 도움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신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법률사무소 기린 카페에 오셔서 네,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오늘도 영상 잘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도움되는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